강렬한 태양 아래 시원하게 달리는 익스트림 제트보트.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참 짜릿한 경험인데요. 오늘 만날 기업은요, 이러한 세계적인 요트와 보트 기술을 보유한 회사라고 합니다. 어떤 신선한 경험을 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이 여름 무더위를 한 번에 날려줄 핫한 수상 레저가 등장했다. 엄청난 스피드로 달리다 삼백육십 도 회전, 그리고 물속으로 잠수. 스릴 만점, 스트레스 제로의 이 신개념 보트의 이름은 바로 익스트림 보트. 우리의 레이싱카, 롤러코스터라 불리는 이 익스트림 보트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 지금 만나본다. 익스트림 보트의 제조사가 있는 곳은 경남 진주. 최근에 높은 인기를 반영하듯 익스트림 보트의 건조가 한창인데,
세계 최고의 요트와 보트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항공기 사업부가 있고요. 해양 레저 사업부가 있고요. 항공기 사업부는 티 오십, 에프에이 오십을 만드는 부품들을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해양사업부는 익스트림보트, 스페인 모가로사에서 제조한 익스트림보트의 아시아 지역 판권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품만의 차별화된 경쟁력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반잠수 기능이 특징이죠. 물속으로 들어가서 계속 주행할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보통 그 보트나 배들이 물속으로 들어가면 침몰하잖아요. 저희들은 이제 방수 기술을 갖고 있어서 침몰하지 않죠. 전 세계 유일합니다. 흉내 내는 회사들은 많지만 저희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오는 제품은 없죠.
보트, 항공기 및 방산소재 부품 전문 생산 기업으로 탁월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이 기업은 이천십오 년 스페인의 해양 레포츠용 보트 제조 기업과 손잡고 국내 및 아시아 지역에 익스트림 보트를 공급하고 있는 중.
어, 저희 회사가 아시아 지역 판권을 가져오면서 순차적으로 이제 십사 인승부터 기술 이전을 받았어요. 구월은, 구월 되면 이십이 인승, 뭐 내년 되면 패러세일링, 어, 조금 더 지나면 유람선, 뭐 이런 것들 기술 이전을 받게 되는데, 십사 인승은 저희 한국 엔지니어 분들도 기존의 배를 많이 만드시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기술이 있는 상황에서 스페인을 가서 기술 이전을 받았고, 또 스페인 기술자들도 한국에 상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 수준은 스페인과 거의 동일해요.
우연한 기회에 스페인 보트 업체와 인연을 맺게 된 지경은 대표. 항공기 부품 등의 정밀 방산 소재 및 난삭재 등을 가공하는 오축 가공 기술을 기반으로 주요 부품의 국산화를 통해 고성능 익스트림 보트를 국내에서 직접 제작하고 있다.
기존 이제 네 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중에 그전에는 이제 저희들의 그 에프알피 요 이제 합성 수지로 해서 만든 어, 제트보트를 했어요. 교체 시기가 돼서 한번 이제 업체를 찾는 중에 이게 이게 기능적으로 아주 그냥 우수하고 젊은 사람한테는 완전히 파격적입니다. 허리까지 그 물이 차지만은 그 매력에서 더 매력적인 제트보트가 됩니다. 이제.
현재 정동진, 여수, 거제, 제주 등 국내 해양 레저 주요 거점 지역에 도입이 완료된 익스트림 보트. 서울에서도 한강 세빛둥둥섬에서 그 짜릿함을 경험할 수 있다는데,
안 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타본 사람은 없다는 익스트림 제트보트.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는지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물을 무서워한다는 우리의 리포터도 용감하게 익스트림 보트 탑승에 도전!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좀 이십, 삼십 대 여성과 남성분들이 많이 찾으시고요. 도심에서는 즐길 수 없는 어, 좀 더 다이나믹한 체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대부분 찾아오십니다.
무서울 것 같아서 좀 걱정도 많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짜릿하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았습니다. 그냥 물을 맞는다는 느낌이었는데 맞고 나니까 너무 시원하고 너무 그냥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고요. 정말 스릴 만점이었고요. 최고였어요.
남다른 아이템과 우수한 기술력으로 수상 레저 시장을 선도한다. 극한의 재미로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익스트림 보트의 밝은 내일에 주목해보자.
중국 시장을 한번 뚫어볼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는 일본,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동남아 쪽으로 갈 계획이고요. 작은 배는 어, 베트남에서 한번 생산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니까 손님들이 오는데 한국에서는 여름 시즌밖에 저희 배를 소개할 수가 없어요. 베트남 지역에 저희 레저를 할 수 있는 곳을 한 군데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떤 사람들이 오든 삼백육십오 일 저희 배를 체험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